안녕하세요, 팡지훈입니다. 구월달에도 구독자분들에게 감사의 의미로 구글 기프트카드를 선물로 드릴까 합니다. 구월에 업로드되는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마리를 추첨을 해서 커뮤니티로 당첨자 발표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꼴 날까봐. 요즘 강화가 무서워, 형들. 십일 강 안 뜨면 어떡하냐. 하... 그럼 요런 거 하나 사서 한번 질러보는 거죠. 그쵸? 뭐... 우선은 한 번에 떠줬으면 좋겠어. 한 번에 뜨면은 또 안 사도 되잖아, 형들? 십일 강이 떠야 된다. 십 강 뜨면 안 된다. 간다. 그래, 그냥, 그냥 강화하려고 방송 켰다 생각할게, 형들. 방송 킨지 십 분 만에 그냥 강화 때립니다. 갑니다. 제발. 쓰리, 투, 제발. 하... 떠라. 제발! 한 번에 끝내줘.
Nope.
두 번 구매. 뭐...
Nope.
간다. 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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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씨야. 이, 아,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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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톡, 찍, 탁. 마지막 찍, 제발요. 야, 씨발, 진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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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됐다, 됐다. 야, 됐다. 됐다, 씨발, 됐다. 됐다. 제발요. 야, 씨발, 진짜. 됐다, 됐다, 됐다. 야, 됐다, 됐다. 야, 됐다. 됐다, 씨발, 됐다. 됐다. 조퍼킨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씨발, 이렇게 영상각을 주네, 씨발. <laughs> 야, 야, 하늘에서 덥나봐, 형들. 야, 마지막에 이렇게 떠주네. 나 이제 아, 촉진제도 없었거든, 형들. 이게 떠주네? 어? 패키지 하나씩만 사면은 되는데, 형들? 한 번씩만 사면 되잖아, 한 번씩만. 그지? 뚝딱. 이제 뜰 때 됐어. 나 저거 한 구 트 정도 한 거 같거든요. 구 트? 구 트 정도 한 거 같은데 깔끔하게 십 트 채우지 뭐. 지르는 놈이 먹는 거야. 간다. 오늘의 피날레라고 보면 될 것 같아, 형들. 뭐 더 지를 것도 없다. 이제 갑니다. 제발.
자, 갈게요. 갑니다. 쓰리, 투, 원. 제발 번쩍 치지. 아, 그럼 그렇지. 도감 손실 난다. 찐막 찐막 찐막. 야, 어떻게 또 안정제가 또 열다섯 개가 딱 맞아 떨어지네 형들. 어? 야, 열다섯 개가 딱 맞아 떨어져. 아, 이러면 못 참지. 딱 맞아 떨어지는데. 갑니다. 뭐 이거 취소 열세 번 누르라고? 지금 두 번 눌렀지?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딱, 두, 박, 십삼, 뽕! 오! 오! 아, 아, 씨, 아, 씨발, 또 십이야, 또! 또 십이야, 또 십이! 개 같은 게임. 자, 십삼 갑니다. 깡으로 갈게요. 갑니다. 저번 십이 때도 깡으로 질러서 십일 갔거든? 십일이나 십이나? 갑니다! 쓰리, 투, 원. 펑 되면 나 더, 너 안 봐.
Nope.
유지를 시켜줘? 한 개 십오만 원. 에이씨, 뻑큐나 먹어라. 봉인 씨발. 쟤는 안 돼. 무기들이 있어 형들. 무기들이 그 안 되는 무기들이 있는데 걔네들은 그냥 봉인 눌러버리고 그냥 새로 만드는 게 잘 뜰 수도 있다. 오색목도 얼마지? 없고. 이거 하나 들어가면 얼마야 형들? 다섯 개? 다섯 개면 복구된다고? 칠백 원. 여덟 개 샀거든? 십삼 점 칠 퍼센트. 나 이거 백 퍼센트 채울 거야 형들. 일곱 개. 이거 노강화 들어가면? 어? 구십, 에이씨, 실패하겠냐? 어? 이게 실패하겠어. 아, 무서워, 씨. 야, 안정제 열아홉 개면 패키지 두 번 사야 되잖아. 야, 근데, <clears throat> 야, 근데, <clears throat> 근데, 뭐 어떻게든 되겠지, 뭐. 요번 달은 좀 굶자. 첫 번째 재물 바치고 안축으로 간다. 갈게요, 형들. 갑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열 번, 열한 번, 열두 번, 열세 번. 레이스. 제발. 최소 십삼. 안정제 안 눌렀어? 아, 거짓말하지 마.
아이씨, 진짜야? 아홉 번. 씨, 병신 새끼. 저 안정제 왜 샀냐? 갈게. 모르겠다. 뭐 이미 누른 거 어떡하냐? 갑니다! 제발. 뜨면 십오 도전한다. 갑니다. 쓰리, 투. 야, 씨발, 야, 씨발, 지렸다, 지렸다. 야, 씨발. 야, 야, 바로, 야, 이거 흐름이 끊어지면 안 돼. 자, 십오 바로 갑니다. 갑, 갈게요. 갑니다. 쓰리, 투, 원, 레이스. 십오. 강화는 흐름이다. 쓰리, 투, 십오. 아, 여기까지 욕심이야. 아, 또라이 아니에요, 이거? 야, 야, 미친놈 아니야, 이거? 미친놈이야. 이거, 이걸 어떻게 그냥, 이거, 야. 열 번, 아홉 번, 열 번, 한 번, 열두 번, 열세 번. 야, 근데 이거, 이거 이 미신이 먹히나봐, 형들. 나 많이 썼네요, 그래도. 뭐 많이까지는 아닌데. 아니네, 많이 썼네. 한 팔십 썼네. 팔, 구십 썼는데요?
그래도 십삼 강 떠서 다행이야.
그러니까 만약에 안 떴다고 생각을 해봐라. 안 떴으면 개씹 나락. 이야, 생각하기가 싫은데? 그래, 어? 방송쟁이가 재밌는 거 뽑았으면 됐다, 형들. 근데 담배가 땡긴다. 팡하! 안녕하세요, 팡지입니다. 드디어 용무기 재료를 다 모아왔습니다. 삼 검도 됐고 사 검도 됐고 제 재료를 딱 맞춰서 모아왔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거는 여태까지 용무기를 어떻게 파밍했으며 어떻게 만드는 거고 너의 팁은 뭐니? 라고 궁금해하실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파밍을 하고 어떻게 제작을 했고 어떻게 노가다를 뛰었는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 검부터 설명을 하는 게 맞겠지? 자, 우선 용마제 일 검을 만들려면 이 용마의 발톱이 필요해요. 뭐 도적은 용천, 용랑, 용겸, 용비 이런 식으로 필요한데 십이신 보면은 흑용, 진용, 묵용, 갑용이 있죠. 이제 여덟 시간마다 다섯 마리가 젠이 되는데 얘네한테 어금니를 뽑아야 됩니다. 이 세 개가 하루 만에 나온 거예요. 이 세 개가 하루 만에. 근데 문제는 갑룡이 안 나와. 갑룡 때문에 어금니 파밍 이 주 했습니다. 십삼 일 정확하게 십삼 일 했는데 심하게 오래 걸렸다고 하시는 분은 삼 개월 걸리신 분도 봤어요. 삼 개월. 어금니는 근데 운이에요, 운. 그래서 폭 어딘가 있죠. 이 폭 어딘가는 용젠 시간이 아침 일곱 시부터 한 시간 동안 랜덤으로 떠요. 시간도 종류도 순서도 상관없이 한 시간에 네 마리가 다 뜨니까 아무튼 갑룡을 잡으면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 거야. 그래서 제가 어떤 식으로 했냐면 십오 채부터 이십 채까지 계속 채를 타. 젠될 때까지 오지 말라고. 여기서 대기하고 있으면 와서 죽여요.
막 감용이 젠됐는데 내 채널 들어왔어. 나 그 사람은 이제 여덟 시까지 따라다니면 그 사람만 죽이는 거야. 오지 말라. 근데 그렇게 해서 내가 괜히 막 마음이 급해지고 스트레스 받으면서 했는데 마음을 좀 비우고 한 마리 잡았을 때 딱 나오길 간절하게 빌어야 되겠다 이러고 잡으니까 딱 먹었어. 자, 그렇게 했는데 그때가 이제 점검을 한 두 시간 남겨놓은 상태였어요. 두 시간을 남겨놓고 용방을 딱 들어갔지. 설마 있겠어 하고 채널을 봤는데 제니 한 마리 돼 있는 거야. 잡았지. 역시나 거지. 자, 그 다음에 점검이 끝나고 가서 잡았죠, 용왕을. 근데 바로 딱 발톱이 떨어지더라고. 용왕은 발톱을 주는 왕은 폭 십이 신선은 안 줘요. 은용굴이나 일반 용굴 거기서만 줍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일반 용굴을 들어갔고요. 발톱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다섯 마리 안에 나온다고 하더라고. 다섯 마리 안에. 점검 끝나고 들어갔다고 하면은 다음 점검 전에는 무조건 나올 수 있다. 경쟁이 심하지만 않으면. 자, 그렇게 해서 일 검을 만들었죠. 이제 문제는 여러분들이 고민해야 될 건 이 사신수예요. 사신수를 일 검에서 올릴 것인가 이 검에서 올릴 것인가. 이제 재료의 차이는 뭐냐면 이 검에서 올리면 연마제가 스무 개, 은나무까지 오십 개가 들어가는데 일 검은 은나무까지가 안 들어가는 대신에 연마제가 구십 개나 들어가요. 이 연마제가 문제예요. 연마제 때문에 지금 지바퀴들을 많이 돌고 있는데, 야 그럼 혈기운도 괜찮고 독각대안도 있고 한데 왜 지바퀴를 도냐? 레이드에서 재료가 지바퀴가 증가할 때 영파가 서른여섯 개밖에 안 들어가요. 마음 편히 속 편히 은나무까지는 던져놓으면 캘 수 있잖아. 이 검에서 사신수를 올리는 게 좀 정신건강에 이롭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 이 검에서 사신수를 띄웠어요. 간다. 첫 번째 try. 과연 그의 운명은? 한, 한 큐에 붙어라. 씨발, 제발요. 간다. 실패를 보지 않았나? 어? 어! 됐다! 야, 백호라도 상관없어. 야, 백호가 어디야? 하, 끝났다. 씨발, 원. 좋았어. 폐관 수련을 통해서 고목과 연마제 그리고 그런 것들을 모아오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고목이랑 은나무까지는 생각보다 잘 나와요. 전사는 혼자 두면 죽고, 그렇다고 체력 설정해서 안 죽게 세팅을 해, 하면 잡는 속도가 너무 느리고, 그래서 도사도 이제 은나무까지랑 고목을 캐고 있으니까 같이 캐볼래? 했더니 둘 다 더 빨리 캐는 거야. 잡는 속도가 우선 거의 한 세 배 빨라졌어요. 잡는 속도가 혼자 할 때보다. 도사한테 그 고정 드랍 테이블 같은 게 있잖아요. 결혼해서 이제 애정 버프까지 있으니까 은나무까지 하루에 제일 많이 먹어본 게 팔십 개, 구십 개? 고목 같은 경우는 그냥 평균적으로 한, 한 시간에 일 점 오 개 정도? 그 정도 보시면 될 거예요. 그렇게 해서 파밍을 하고 모든 재료를 모아왔죠. 자, 그렇다면 갑니다. 제작하고 강화까지 갈게요. 자, 우선 삼 검. 대흉근이 웅장해진다. 자, 이제 사 검 갑니다. 사 검. 제발 강보만 잘 떴으면 좋겠다. 우선 사 검. 십 강보. 십 어때? 아, 뾰족한 거 보니까 사네. 괜찮을 거야. 잘 뜰 거예요. 바로 갑니다, 형들. 쫄지 않아. 나는 다이렉트 구 강 띄울 거니까. 최근에 해갑, 해골갑옷 만들었잖아요. 그것도 깡강으로 십일 강 갔거든? 갈 거야. 야, 왜 떨리냐? 왜 떨려? 육까지 났고. 어? 아이, 벌써부터 이, 이러면 안 되죠. 곤란해요. 그쵸. 아, 이 두 칸 칠에서가 제일 고민인데. 야, 칠에서가 제일 고민이지 않냐? 그냥 가자. 쫄지 마. 아, 쫄지 마. 그렇지. 칠, 팔. 한 칸 남았어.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는 붙었지. 그렇지. 우선 구까지 왔습니다. 각인 돌리고 딜 비교하면서 넘어가자. 지금 자버프에 아무런 버프가 없어요. 육천만 깔끔하네. 딜 비교하기 쉽게. 자, 이제 용무기 오천삼백만. 구 강 가지고는 안 된다. 십일 강 갑니다. 아, 여기서 상급을 쓰자. 첫 번째 일 트 실패. 이 트 도전. <laughs> 시작됐냐? 삼 트, 사 트. 됐어. 네 번, 네 번이면 괜찮아. 구에서 누르는 거 한 번 클릭당 십몇만 원밖에 안 할걸? 우선 딜 비교. 아까 육천만 떴죠? 자, 이제 칠천백만이 나와요. 십일 강만 돼도 예깹은 비비지도 못한다. 십삼 예깹은. 자, 세 번 할 수 있어. 세 번. 이십이 퍼센트. 한 번에 뜨겠냐? 그치? 한 번, 이 트. 씨발! 결제 안 했는데요. 깡강하지. 어? 자, 한번 터트려주고. 이제 내구도가 없잖아. 그러면 야, 강화도 유지됐네? 오, 원트더? 오, 좋아. 야, 이러면 좋지. 나 오색목도 많거든. 나는 오색목도 세 개 넣어도 후달려. 아, 십이 강 딜 테스트? 칠천오백만. 야, 거의 한 사백만 올라갔네? 사백만 올라갔어. 어, 이러면 좀 큰데? 여기서 그냥 안촉질 할까? 여기서 안촉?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인데 십구 퍼센트? 되겠냐? 갑니다. 바로 누를게요. 쓰리, 투, 원. 제발요! 오! 십, 십사! 야, 이거는, 아, 근데 이거 안정제가 내가 월간을 다 사서 없다. 자, 우선 딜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형들.
임자.
구천육백삼십오만. 자동 한번 돌려볼까?
전사 이러니까 볼만하네. 근데 곧 뒤지겠는데요? 전사라 곧 뒤집니다. <laughs>
아 근데 전사라서 곧 뒤져요.
초어 끼고 동기어진 한 방 나오는지 봐야 되겠다. 씨발 와봐. 와보라고. 나 이제 예깹 전사 아니야. 와봐. 기다려봐. 잠깐만 타임. 기다려봐. 잠깐만. 내가 화산 돌장군이 없어서 그래. 간다. 아니 잠깐만. 나 털보로 바꾸고 온다. 야 씨발 이 새끼 안 뒤지는데요? 아 족같은 거. 나 안 했고요. 수리를 안 했다고? 야 와라. 아 씨발 병신 같은 직업. 야 준비됐냐? 나 안해. 씨발. 전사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네, 격투가로 가시면 됩니다. 격투가로. 팡하. 안녕하세요, 팡지입니다. 드디어 준비가 끝났어요. 계승하고 강화를 할 겁니다. 그러기 전에 이 무기들 딜 테스트부터 좀 할게요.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 무기, 용무기든 흑무기든 뭐 여기 지금 백사도 같은 건 없지만 그래도 이런 데이터 남겨두면 여러분들이 무기 선택하는데 도움이 좀 되지 않을까. 물론 고강화긴 해요. 저강화에서도 비슷한 차이를 보이지 않을까. 우선 십오 얘 월강제강검부터. 어, 뭐야, 비켜. 오억 오천오백만. 그 다음에 용무기. 용무기는 근데 격, 안 터진 상태로 하는 게 맞겠지? 사억 사천칠백만. 용무기가 십오 강에서 십오 강 찍어도 그게 안 올라가. 피저관이. 잘 가라. 삼억 삼천만 원 들어가네. 계승석 서른여덟 개. 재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재료가 그냥 월화나 그냥 혈단, 그냥 명영대도는 안 들어가요. 다 전설급 템들이나 예리, 흑무기들. 그래서 다 샀어요. 이것도 패키지. 가자. 강화 단계가 초기화되면 강화 부작이 삼으로 바뀐대. 이것도 낮춰? 자, 이제 십삼 구곡검 능력치는 요런 상태. 이동속도랑 체력 퍼센트가 좀 기대가 되긴 해요. 여기 일반 몬스터 추가 피해는 없거든요. 야, 신속이 뭐 없는데도 빠른 것 같아. 이속 이인가밖에 차이 안 올라갔는데. 백호참. 어? 오억? 십오가 안 뜨면 나가리인데? 오억? 오억? 나가리 아니야? 십오가 안 뜨면 약해진 거다. 갑니다. 꿈을 꿨습니다. 십오 강이 이 트에 붙고 십칠 강이 일 트에 뜨더라고. 하지만 재물 한번 바치고 갈게. 용무기 재물 바치고 바로 갑니다. 그렇지. 갈게요. 그렇지. 한번 첫 번째 실패가 왔지. 두 번째 갑니다. 쓰리, 투, 원. 제발.
비급이 없다. 비급이 없다. 비급 없이 해야 잘 뜬다고요? 높은 확률을 실패를 잘하고 낮은 확률을 성공을 좀 잘하는 것 같긴 한데 저거는 좀 애매해. 낮은 것도 아니고 높은 것도 아니야. 비급은 없어요. 실패하면 그냥 바로 누를게요, 형들. 제발. 어이! 이러면 좀 다르지. 인정? 뭐든지 급발진할 때 비급이 안 들어가거나 안정지 안 들어갔을 때 꼭 붙은 것 같아. 인정? 나 솔직히 일어났어. <laughs> 캠 안 켜져 있는데 혼자 일어나서 팔 벌리고 서 있었다 나. 나 그러고 바로 조용히 앉았다. 의자에 앉는 소리 안 나게 조용히 앉았어요. 제가 바람의 나라면서 제가 예깹을 십삼 강에서 십오 강 try를 열다섯 번 했고 자질구레하게 용무기도 십삼 강에서 십오 강 띄워보려고 십사 강에서 try 했지. 방어구들도 한두 번씩 눌러보긴 했거든. 드디어 업적이 떴습니다. 단계가 십오 단계. 이제서야 일 트만 딱 해볼까 깔끔하게? 비급 없이? 확률 육 퍼센트? 저기 너희들이 말하는 내 말이 럭키 아니야. 안 그래? 전설, <laughs> 럭키 전설 뜨는 딱 그 느낌 아니야? 한 번만 더 해볼까 형들? 그냥 개수만 딱 맞춰서 비급 없이 한 번만 뜰 수도 있잖아. 운빨 전만 게임이야. 스물아홉 개. 무기비서는 만들면 되고. 상급 비급? 상급 비급 거래소에서 사야 돼 형들? 패키지에 있었나? 없었잖아. 간다. 졸라 깔끔하다. 인정? 나 무기비서가 없네. 어?
뭐지?
아, 최상급을 만들어야 되네. 아씨, 상급이 아니잖아. 아, 미안. 십오 강을 처음 써봐서. 아씨. 에휴, 졸라 쿨한 척했는데 병. 나한테 이런 데서 대성급 뜨지. 이걸 또 만들어야 되네. 저거 랜덤이잖아.
치치치님 별풍선 열 개 감사.
꿈을 꿨습니다. 왠지 진짜 꿈에서 형들 좀 신기해. 내가 그랬잖아. 십삼에서 십오 강 트만에 붙이고 십칠 강 일 트 성공했다 그랬잖아. 십삼 강에서 십오 강 갈 때 꿈에는 비급이 없었어. 비급 개수가 없었어. 비급 넣자. 마지막인데. 이거 제가 누르면 정보창에서 바로 보이니까 쓰리 투 원하고 강화 누른 다음 바로 누를게요. 형들. 야, 뜨겠냐? 어? 뜨겠어? 쓰리, 투, 원. 가자. 십칠. 오! 오! 와, 씨발! 오! 갑니다.
인가요 아글루님 애드벌룬 다섯 개 감사합니다.
꿈을 꿨습니다. 십오 강이 이 트에 붙고 십칠 강이 일 트에 뜨더라고.
팡형 그만 행복해. 이 정도까지 바란 건 아니었어. 듀보짱님 애드벌룬.
십칠 강 일 티에 붙었다고.
담배 향 넣었는지 달지 형?
이거 맞아?
무기 강화 십칠 강 축하 팡전사 떡상 가즈아.
아, 꽃문장 또 감사합니다. 구슬 그거 됐구나. 안 돼! 이럴 땐 꼭 혼 두 개 준단 말이야. 약오르게. 과연. 아이, 도사한텐 안 지지. 아무리 전봉이라지만 도사한테 지겠습니까? 예! 그래. 도사한텐 안 지지. 이제 옵션을 돌려볼까? <clears throat> 왠지 오늘 삘이 좋아. 뜰 것 같아. 점 위치가 지나 체는 아닌 것 같아. 지력이나 체력은 아닌 것 같아. 피읍 맞는 것 같아. 떴다. 떴다. 왜냐하면 내가 돌리기 전에 파괴력이었잖아. 파괴력을 돌렸는데 파괴력이 뜨진 않을 거 아니야. 뜬 거 아니야? 그치? 아, 피해 흡수도 있네. 조졌다. 피해 흡수도 있다. 제발. 우선 피는 맞아. 피야. 피야. 제발. 피해 흡수만 아니면 된다. 히읗. 피해까진 똑같잖아. 그지? 그냥 보여주세요. 답답해요. 미안해요. 지금 내가 이거 가지고 얼마나 박았는데. 피해까진 똑같잖아. 떴다. 피해죠. 와, 씨발 드디어 뛰었다. 와. 이 새끼도 푸른 보석이랑 패키지 생각하면 돈백 들어갔을걸? 돈백까지는 안 되려나? 몇시 최소 진짜 오, 한 오, 육, 육, 칠십은 들어갔을 거야 최소. 와. 아니 근데 어? 이게 맞나요? 이게 맞는 건가요?
됐다. 자, 바로 갈게요, 형들. 바로 올립니다. 갈게요. 우선 보호하면 되게. 우와, 야, 금강저 안 나올 뻔했네. 금강저 나왔고. 자, 갑니다. 갈게요. 어차피 확률 백 퍼센트예요, 형들. 이거 아깝지 않아요. 제 무기가 교환 가능이잖아요. 무기를 만드는데 강화를 빼고 이제 계승까지만 따졌을 때 그때 당시 시세로 한 오백 장에서 육백 장, 육백 장 정도 들어갔겠다. 그쵸? 육백 장. 근데 어찌됐건 교환 가능을 제가 구매를 해서 그 기, 긴 시간 동안 이걸 썼잖아요. 그래서 충분히 이 값어치를 했다. 투자한 만큼 뽕을 뽑았다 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거 전혀 아깝지가 않고, 만약에 이 무기를 판다고 해도 한 뭐 비싸봤자 한 칠팔백? 진짜? 비싸봤자? 그 돈 천만 원으로 십칠 강 띄울 수 있냐? 못 띄울 것 같아요. 그래서 미련 없이 올릴 겁니다. 근데 애초에 교가를 막 그렇게까지 유지할 생각도 없었어요. 뭐 예리 뜨면 좋은 거니까 기대는 그렇게 크게 하지 않고 좀, 아, 이거 효과를 알려드릴게요. 이게 예리가 되면은 한 이 강 정도 올라간다 보시면 돼요. 이 강. 음, 이 강 정도 효과? 십칠 강에서 강화 <laughs> 지금 거의 삼십 대 다 돼가는 것 같아. 이십 몇 번 눌렀어요. 이십 몇. 갈게 형들. 잘 가라 내 무기야. 나의 무기야. 잘 가라. 기원 때려 박을 수 있는 거 다 때려 박고 갑니다. 뭐 대성공 뜨면 나이스. 어? 안 뜨면 어쩔 수 없고 갈게요. 투, 원. 난 못 본다. 난 못 본다. 성공. 괜찮아요. 저는 괜찮습니다. 괜찮아. 더 세졌잖아 이걸로. 근데 표정이 안 괜찮아 보여? 존나 아쉬워 보인다고요? 사실 조금 기대함. 나는 대성공이 뜰 거라고 생각했거든. 어차피 평생 무기예요, 형들. 예? 바람하면서 전설 무기 증강할 수만 있, 있다면 평생 무기가 되는 거니까 전혀 아쉽지 않습니다. 그 나중에 뭐 각성하고 또 예리 나오면은 또 그때 가서 노려봐도 되고.